그곳에 살고 싶다. 안녕하세요. 그림 같은 집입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 신현동에서 인사드립니다. 이번 그림 같은 집은 스물네 세대로 조성된 단독주택이며 그중 최고급 모델인 주택으로 동일 타입으로 세 세대만 분양 중에 있습니다. 그럼 벙커 주차장에서부터 투어 시작하겠습니다. 벙커 주차장은 지하 이 층으로 오십일 평이며 벙커 주차장 면적만 서른여섯 평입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고급 마감재와 인테리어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벙커 주차장에서 오버헤드가 닫히고도 실내로 이동 가능한 현관이 두 개 배치되어 있습니다. 메인 현관이 배치된 지하 이 층에는 전실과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으로도 이동 가능하며 저는 엘리베이터로 이동하겠습니다. 지하 일 층에는 대형 멀티룸과 주방, 사우나, 스크린 골프장 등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멀티룸과 샤워시설 공간 사이의 현관 공간입니다. 편백 사우나룸과 그 옆으로 욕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멀티룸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사우나룸과 멀티룸 공간이 나뉘어져 있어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멀티룸 내에는 스크린 골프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하 일 층 공간도 오십이 평이며 폴딩도어로 각 공간이 나뉘어져 있어 개방 시 시각적으로 더 넓은 효과를 자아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최고급 내장재로 마감되어 있고 실제로 방문하시어 보는 것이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멀티룸에는 테라스까지 배치되어 있어 답답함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멀티룸 내의 주방입니다. 가족들과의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손님 초대 시 개방하시어 오픈형 구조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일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일 층은 거실과 주방, 욕실 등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일 층 거실에서는 멋진 정원이 보이며 층고가 높고 우물형 천정으로 개방감과 세련됨을 연출합니다. 멋진 대리석 아트홀과 전기난로가 멋을 더해주는 거실입니다. 다음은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환호성을 지를 만한 곳입니다. 바로 이 주방인데요. 후드가 내장형으로 배치되어 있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주방입니다. 기본 옵션들도 화려한 라인업을 갖추었습니다. 정원입니다. 정원은 원목 데크와 흰색의 조약돌이 인테리어되어 고즈넉한 분위기와 안정되고 차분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지하 이 층부터 현 일 층까지 입이 떡 벌어질 만한 인테리어인데요. 앞으로 어떤 모습일지 더욱 기대가 됩니다.
이 층에는 마스터룸과 침실 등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각 침실에는 샤워룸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 마스터룸입니다. 막힘없는 전망과 넓은 창호가 멋있네요. 침실 내에는 파우더룸과 욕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파우더룸에는 투명 붙박이장과 화장대가 기본 옵션되어 있습니다. 삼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삼 층은 침실 두 곳과 욕실, 보조주방 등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복도식 구조로 양 사이드에 침실이 배치되어 있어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침실에는 테라스가 함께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번 그림 같은 집의 분양가는 이십구억 오천만 원입니다. 영상을 보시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과 유선문의로 상담이 가능합니다. 언제나 행복한 집을 전하는 그림 같은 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